오늘도 귀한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사랑이 더욱 함께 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80주년 광복절입니다. 오늘 80주년 광복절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 민족에게 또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70년 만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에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명령하신 말씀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는 거잖아요. 솔로몬 성전, 그러니까 하나님께 처음으로 지어드렸던 그 성전은 이스라엘이 망할 때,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멸망할 때 성전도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으니까 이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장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첫 번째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너희가 살 집을 짓는 것을 먼저 하지 말고, 너희가 먹고 살기 위해서 다른 일을 먼저 하지 말고, 가장 먼저 포로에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짓다가 성전을 짓는 것을 멈추게 되죠. 멈추게 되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이방 사람들이 방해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1절과 2절에 나오는 이 지역의 이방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이제 다른 곳에서는 아람 민족 혹은 아람입니다. 그리고 이 아람 민족은 성경에서 다른 말로 수리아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날에 이스라엘 위에 보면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잖아요. 그 나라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3절과 4절에 보면 두로라고 하는 나라도 나옵니다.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2절, 3절, 4절에 보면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나라들도 나오죠. 이 지역도 이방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에는 이스라엘의 바로 위쪽에 보면 레바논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오늘날에는 레바논이라고 하는 나라 지역에 포함된 지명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 이제 또 7절, 5절에서 7절까지 말씀에 보면 블레셋 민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또 나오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성전을 다시 재건축하고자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못살게 굴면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방해했던 이방 민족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이방 사람들의 방해 때문에 성전 짓는 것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16년 동안이나 성전 짓는 것을 멈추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약속해 주고 있냐면, 너희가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데 이 성전 짓는 것을 방해하는 이방 민족들, 아람 민족, 수리아 민족, 그리고 또 두로와 시돈에 살고 있는 이방 민족들, 그리고 블레셋 민족, 여러 이방 민족이 너희의 성전 건축하고 있는 것을 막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노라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성전을 지금 짓다가 포기하고 이방 사람들의 방해 때문에 성전 건축하는 것을 멈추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이방 사람들을 분명히 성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이방 민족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고 벌하실 것이니 너희는 계속해서 성전 짓는 것을 이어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약속해 주고 계시냐면 8절의 말씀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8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것을 방해하고 막고 있는 이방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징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을 물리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를 약속하셨는데 무엇을 약속하셨냐면 하나님의 눈으로 항상 너희들을 친히 돌봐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항상 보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사람들 때문에 어려워서 성전 건축하는 것을 멈추고 있는데, 그러나 이제는 다시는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하지 않고 성전 건축하는 것을 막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곧 우리들에게 적용해 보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들이 때로는 세상의 위협과 세상의 또 고난과 시련 앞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고 멈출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우리 주변의 신앙의 시련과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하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돌봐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80년 전에 우리나라가 광복절을 맞이했잖아요. 우리나라가 광복절을 맞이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일본이 우리를 1910년부터 우리나라를 아주 그냥 법적으로 공식적으로 식민지화를 시켰지만 우리나라의 교회가 들어온 것은 훨씬 그 이전이거든요. 복음이 들어온 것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 지배하기 이전에 이미 교회가 이미 들어왔었고 신앙이 들어왔었고, 그리고 일제 치하 때도 곳곳에 선교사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거든요. 우리가 광복을 맞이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곳곳에 세워진 교회에서, 전국에 세워진 교회에서 비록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지만 우리나라의 곳곳에 세워진 그 교회에서 성도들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도가 없었다면 우리에게는 광복이 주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간절하게 울부짖은 것을 통해서 힘들고 눈물을 흘리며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모든 성도들의 눈물과 간절함을 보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우리나라의 민족들과 또 우리나라의 어려움을 살펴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광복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항상 하나님의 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만 쳐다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 이스라엘 사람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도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당할 때 또는 신앙 때문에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의 눈으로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끌어 주신다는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믿음이 연약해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끝까지 신뢰하시고 끝까지 믿어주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니까, 때로는 그것을 우리가 의심하니까, 그것을 끝까지 믿어야 되는데 믿지 못하니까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늘 우리 인생 속에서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어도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어떤 시간 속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항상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봐 주신다는 것입니다. 지켜보신다는 것은 그냥 관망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쳐다만 보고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위험을 당할 때, 시련을 당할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연단을 받을 때, 죄에 빠졌을 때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말씀 속에 포함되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 민족에게 80주년의 광복절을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더 뜨겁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민족, 우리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80주년 광복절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이 날에 우리에게 한 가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한 많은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우리 민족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에게 일본 식민 치하의 삶 속에서 수치스러웠던 그 삶 속에서, 고난했던 그 삶 속에서, 어려웠던 그 삶 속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오늘 자유를 주셔서 하나님을 믿는 귀한 믿음의 성도로서 우리들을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을 힘들게 하는 이방 민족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들에게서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지켜주시겠노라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여 주셨듯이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우리나라와 민족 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선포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의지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믿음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곁을 잠시 떠났을지라도, 때로는 죄 앞에서, 유혹 앞에서, 시험 앞에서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친히 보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 쓰러지고 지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적극적으로 이끌어 주시겠노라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가 확신하며 더욱더 우리나라와 민족이, 또 우리 국가가, 또 남과 북의 모든 국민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더 간구할 수 있는 복된 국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들과 우리 민족 위에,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인류 위에 주님께서 평안함을 더해 주시고 주님께서 모든 인생들을 주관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특별히 아프고 지친 성도들 위에 아직까지도 마음속에 아직까지도 육체의 아픔과 영적인 아픔이 또 마음의 상처가 낫지 않고 간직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위로와 평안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부터 다시 평안한 영육을 가지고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